아, 지난주 런커를 했었던 곳에 왔는데요. 어우, 물이 상당히 빠졌네요. 태풍 온다는 소식이 아마 물을 많이 뺀 것 같은데, 물이 여기까지 차있던 게 그냥 물이 다 빠져버려서, 아, 얘네들이 지금 어떻게 반응을 해줄지 모르겠습니다. 자, 스피닝을 한번 흰색부터 해보고, 와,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넘게 물이 빠진 것 같거든요. 이 나무 밑으로 스-, skipping을 넣을 정도였는데 그 물이 정도 빠졌으니까, 아이, 이런 것들은, 아이, 이런 것들은 계속 잡히는데, 이런 것들은 계속 잡히는데, 문제는 그늘에 들어와 있던 큰 놈들이 다 빠졌다는 얘기죠. 어이구. 저번에 런커가 나왔던 자리, 그 자리를 한번 가서 한번 빅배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필드의 상황이 바뀌는 거는 참 순식간인 것 같아요. 일주일 사이에 또 이렇게 필드가 물이 빠져가지고 또 새롭게 돼서 다른 방법을 또 시도해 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이고, 어디서 나왔어? 그치. 거기서 튀어나왔구나. 너무 성급히 먹었잖아. 턱에 걸렸잖아. 응? 제대로 먹어야지. 턱으로 먹으면 돼? 저번에 아이들이 자 공격하는 걸 보니까 빅배도 공략하면 먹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빅배를 한번 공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멀찌감치해서 튀어나와서 먹는 놈이 있는지.
어, 뭐야? 아이씨, 이게 그게 나가냐? 어? 어디 있는 거야? 같은데. 어디 이게 터져서 날아가냐고. 에이, 편하게 스냅으로 갔더니만은 어떻게 스냅이 터지냐고. 참네. 아, 에이, 빅배 구출 작전이었습니다. 어이구, 조금씩 사이즈가 커지는 것 같긴 한데, 아이고, 너희 말고 홍하나 엄마 아빠 할배 데리고 와. 알았냐?
어이구, 씨알이가 조금 더 커졌는데 이쪽 안쪽에 평상시 못 들어왔던 포인트인데요. 이렇게 들어오니까 아까 저 바깥에 있는 애들보다 빵도 좋고 어, 조금 사이즈도 좋네요. 오, 여기 있는 놈들이 힘이 좋네요. 어이구, 어휴, 어, 빠졌어. 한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어릴 들어가는 김에 들어갈 수 있을 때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 때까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어이쿠, 왜 이렇게 잘 털어? 어? 어휴, 어, 아이고, 어휴, 좀 사이즈가 되는데요? <laughs> 아이고, 어휴, 또, 또 놓쳤어. 아, 이번엔 좀 큽니다. 이번엔 조금 사이즈가 돼요. 어이구, 이번엔 좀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너, 너, 너. 네가 커 보인다. 네가 커 보여. 아. 좀 힘쓰냐? 어이구, 좀 힘쓰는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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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이고. 아이고. 아유, 여기 애들이 채색이 참 이뻐요.
아이고. 이거 뭐 일타 일피인데. 와. 저번에 작은 새끼 배스를 공격한 놈들 보고, 야, 이거 빅베이트로 해도 먹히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Bigbate 갖고 왔는데, 아, 수위가 빠져가지고 아이들이 붙어있을 만한 장소가 없었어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름 몸살 감기로 삼 일 동안을 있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짬나갈 수 있는 시간이 안 나서 이쪽에 수위 변화를 몰랐어요. 와보니까 수위가 뭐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이상 빠져서 그나마 가보지 못했던 곳 가서 좀 짜치들 잡으니까 좀 낫긴 한데 좀 큰 놈을 보지 못해서 좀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기회에 큰 놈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